아, 국보 탐방을 완료했습니다. 자, 오래간만에 국보 찾으러 가겠습니다. 아, 지금 가는 곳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산 위에 있는, 아니구나, 아, 유일하게가 아니고, 어, 제일 높은 곳에 있는, 제일 높은 곳에 있는 월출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어, 월출산 마애여래좌상. 여기가 그 도갑사, 아, 도갑사가 아니고 여기가 대동재라고 하는 곳인데, 이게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이 등산로가 그 개방이 됐다고 합니다. 여기서 한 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어, 올라가는 길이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칠백 미터 걸어왔네. 용암사지. 좋아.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어요. 자, 보자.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. 이 점 육 킬로미터. 이 점 삼 킬로미터. 오케이. 이야, 구간을 살짝 지나니까 완전 밀림이네요, 밀림. 반이나 왔을려나? 벤치도 있고 좀 쉬어야 되겠다. 자, 아, 일 점 칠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. 어, 반은 왔네, 반은. 아, 일 점 삼 킬로미터. 화이팅. 일 점 삼 킬로미터. 할 수 있어.
잠깐만.
어, 거의 삼 킬로미터를 걸어와서 하늘이 보입니다. 이제 하늘, 하늘이 보이네. 아휴, 얼마나 남은 거야.
아, 아, 벤치 나왔다. 팔백 미터. 아, 이 점, 아, 이 점 팔 킬로미터 걸었네요. 이 점 팔 킬로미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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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는데, 어, 출발한 지 한 오십 분 좀 넘었습니다. 제가 몸이 가벼워서 산을 이렇게 빨리 타는데 요령은 없어요. <laughs> 그 원래 등산을 안 하다 보니 집에 있는 아주 오래된 등산 바지하고 등산화 이것만 신고 왔어요. 입고 신고 왔어요. 위에는 일반적인 티셔츠, 수건도 안 가져오고, 물도 뭐야 이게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인가? 몇 밀리리터짜리야 이거? 삼백 밀리리터짜리, 아, 오백 밀리리터짜리구나. 오백 밀리리터짜리 딱 하나 가져오고. 아이고, 자. 오백 미터 화이팅 화이팅. 오백 미터 오백 미터 껌이야. 거의 한 이십 분째 이정표가 안 나와요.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이백 미터? 백 미터? 아, 한 백 미터만 남았으면 좋겠는데, 아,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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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저거는 탑이다. 삼 층 석탑. 와, 거의 다 왔다. 아, 설마 저 꼭대기로 올라가는 건가? 어우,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휴, 쉴 틈이 없어. 그냥 갑시다. 와. 자, 용암사지 삼 층 석탑. 아, 그 남은 거리가 이 용암사지를 말하는 거야? 그러면은 마애여래좌상 훨씬 더 가야 되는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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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할 순 없다. 와, 아. 어, 이 길이 아니야? 에이. 와, 멋있다. 아, 이거 괜히 올라왔네. 아이고, 저쪽 길인가 본데? 아. 자, 마애여래좌상 몇 메타? 몇 메타? 어, 아, 와, 와, 백 미터, 백 미터, 백 미터. 나이스, 백 미터, 백 미터. 아, 아싸, 십 미터. 아, 십 미터 왔어. 아, 이십 미터 왔습니다. 삼십 미터, 사십 미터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. 왜 안 보여? 다 왔는데. 잠깐. 이거 가렸네, 나무 사이로. 아, 저기 있는 것 같은데? 아니기만 해봐라, 이씨. 아, 아, 아. 우와, 우와, 야, 드디어 도착! 어, 우와, 우, 우와, 어, 도착! 몇 시야, 지금? 아, 열두 시 이십 분, 한 시간 삼십오 분, 한 시간 삼십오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잠시 쉬었다가, 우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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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보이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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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아, 와, 불을 하나밖에 안 가지고 다니. 어이, 바보 같은 놈. 아이고, 이게 전부야. 내려갈 때는 괜찮을 거야. 아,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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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아이고, 그래서, 어, 십 분만 쉬고 내려가겠다. 열두 시 반에 내려가자. 인증샷 한번 찍고. 나오나? 오케이.
좋았어. 좋았어. 아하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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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마애여래좌상이 나무에 그 가려져서 멀리서도 안 보이겠어요. 어. 아, 멋있다. 아, 이게 월출산에서 가장 멋있는 쪽은 아니지만, 어, 월출산 멋있어요. 야, 그런데 이 마애여래좌상, 와, 이런 데 와서 이거를, 어? 와, 참. 어, 산 정상에 있는 국보가 이거, 경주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, 맞아, 경주에도 있어요. 근데 예, 자료인 거, 어느 자료에서 보니까 이게 제일 높은 데 있다고 그랬으니까 경주는 언젠가 또 가야 되겠죠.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가야 되는데, 가면 여기보다는 덜 힘들겠죠. 어. 언젠간 경주에 다시 가봐야겠습니다. 잘 계십시오, 부처님. 저 합장절. 어. 잘 계세요. 오래오래 보존되세요. 저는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왔지만. 자, 슬슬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그래도 그냥 여기서 인증샷을 하나 찍을까? 국보는 아니더라도 다시는, 다시 가지는 않더라도. 야, 여기가 상수원 보호구역인데 옷을 다 저렇게 후레등 다 벗겨 제끼고 뭘 하고 있습니다, 저 아저씨. 야, 상수원 보호구역에서 들어가면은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와, 뭐 하는 거야?
아, 멋있다. 네, 이제 좀 있으면 도착합니다. 어, 월출산 말에, 아니, 월출산 마애여래좌상. 어, 옛날식으로 국보 백사십사 호. 지금은 그 번호가 없어졌지만, 아, 국보 탐방을 완료했습니다. 아, 끝!